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볼게요. 일 번 보면 staying open so late at night. 이게 주어네요. 동명사 주어니까 네, 수일치 맞고 일 번 이상 없습니다. 통과. 이 번 볼게요. 이 번 보면 work, work 자동사 있죠. 네, 자동사 있기 때문에 이 번도 통과. 다음 삼 번이 좀 그렇죠. 자, 삼 번 보면 closing at ten a m and then coming back to open the store again blah blah. 여기까지 주어인데 원래 and로 연결된 거 A and B가 오면 얘는 주어 자리에 오면 복수가 맞죠. 근데 지금 여기서는 하나의 의미, 하나의 개념이기 때문에 단수를 본다라고 해서 were가 아니라 was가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이 정답. 사 번 볼게요. 사 번 보면 by forcing ourselves blah blah. 이거 해석해 보면 앞에 we도 나오고 지금 의미상으로 음, 어, 우리, 우리가 우리 자신을 forcing 하는 게 맞아요. 네, 그래서 사 번도 통과가 되겠죠. 네. 다음에 오 번도 해석을 해보면 우리는 spend 보냈고 그 다음에 and 기준으로 네, spent랑 got이 병렬이 맞죠. 네, 따라서 정답은 삼 번.